요즘에 정부가 이제 인구 감소 문제 때문에 고령화 시대에 굉장히 좀 고민이 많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선생님 의견을 좀 듣고 싶습니다.
각 지방마다 인구가 줄어들어서 이제 소멸 구운이 생긴다는 것이 일반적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예.
이것은 국가가 국토 균형 발전과 인구가 고루고루 생산을 업에 종사할 수 있도록 100년 대계를 세워서 많은 예산을 투입해서 도시에서 괴롭게 경쟁하는 젊은이들이 시골 내려와서 편안하고 건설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대대적인 지원 정책을 써야 합니다.
이 동북아시아에 지금 6억 명이 사는데 특히 지금 남북의 이 경제 발전은 남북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선생님 의견을 좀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남북한이 평화롭게 산다면 힘이 합해서 더 커지겠죠.
예, 예.
중요한 것은 우리 민족의 미래를 위해서도 그렇고 현재의 삶을 유지해 나가는 데 있어도 그렇고 남북이 서로 돕고 사는 정치적 기틀을 마련하는 것, 그것이 급선무라고 생각합니다.
아, 예. 지금 현재 다문화 가정자 재외동포 역이민자가 해외에 750만 명, 지금 한국에 들어와 있는 지금 현재 다문화 가정이 240만 명인데요. 지금 현재 여러 가지 지금 이제 이렇게 복지 시설이나 지금 현안적인 지금 이제 만들어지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 인구 감소 문제는 다문화 역이민자를 유치를 시키는 것이 가장 급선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선생님 의견은 어떠신지요?
이미 한국에 있어서 이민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하는 것은 일반화되어 있는 정서까지는 못 되는데 정책으로 수립해야 할 것입니다. 인구는 감소하고 대책은 그밖에 없죠. 미국이 그러했듯이 다문화 가족의 문제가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문제예요.
예, 예, 예.
그들은 우리의 동포예요. 민족이에요. 성원이에요. 그들의 삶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교육의 혜택을 제대로 받을 수 있도록 복지시설을 강화하는 것, 그것은 정치하는 자들의 기본 임무입니다.
이상 조정래 태백산맥 조정래 작가님하고 우리 선생님하고 인터뷰를 마쳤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